자, 그러면 이제 지금 개인 페이지라고 하는 용어예요. 개인 페이지에 추가 이제 하실 거거든요. 자, 이제 여기에 개인 페이지 추가하는 거를 하겠습니다. 사이드바가 없는 분들은 왼쪽 상단에 여기 삼지창처럼 생긴 여기 마우스 올려놓으시면은 오른쪽 꺽쇠 두 개가 보입니다. 여기에 사이드바 열기 클릭 하시고 여기 보시면 개인 페이지라고 하는 항목이 나옵니다. 여기에 제가 이제 미리 테스트하느라고 여기 제목 없음이 나오는데 여기 오른쪽에 플러스 버튼 있죠? 이게 플러스 버튼 갖다 댔더니 페이지 추가라고 이미 떠요. 설명을 추, 클릭 하면은 여기에 오른쪽에는 아까 뭔가 빈 페이지가 나오고요. 왼쪽에는 제목 없음이 떠 있어요. 자, 여기에 오늘 이제 과제에 어떤 거 하셔야 되냐면 궁극적으로는 학원 관리를 만드셔야 돼가지고 여기 땡땡 학원, 땡땡 학원 관리 대시보드 이 페이지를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엔터. 이제 하시면 되죠. 이제 여기서부터 만들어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땡땡 학원 이제 대시보드, 보통 대시보드 요거는 이제 용어 원래 요렇게 대시보드 용어를 보통 이렇게 쓰는데 어, 네, 요거 이게 왜 그런지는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요렇게 일단 해주시고요. 자, 여기 안에 우리는 이제 홈페이지를 만들 거예요. 여러 가지 여기 안에 다음에는 이제 여러 뭐 회원관리 데이터베이스도 만들 건데 오늘은 일단 가장 쉬운 홈페이지부터 이제 넣을 거예요.